맹자 등문공 장구 하.
성독으로 읽어보시죠.
맹자위 대불승활 자욕 자지 왕지 선녀압 아명고자후리람 유초대부어차하니 욕기자지제어야즉 사체인 부저아 사추인 부저아 알사체인 부진이라 월일체인이 부지어든 중추인이 휴지면 수일다리 국이제야라도 불가득의연이와 인이치지 장악지간 수년이면 수일다리 고기초라도 역불가득의리라. 자위설거주를 선사야라 하야 사지거왕수 하나님 제여왕소제 장유 비존이 개설거주야면 왕수여위 불선이며 제왕수제 장료 비존이 개비설거주야면 왕수여위선이리요 일설거주의 독여송왕의 하리요. 공손추 문활 불견제후의하의 있고 맹자왈 고자의 불위신하야는 불견하더니라. 단간목은 유원이 피지하고 설류는 폐문이 불납하니 지계이심하니 박이여든 사가이 견의니라. 양화육현 공저이오무례하야 대부유사어사어든 부득수어기가면 즉 왕배기문일세 양하이감 공자지무야이 괴공자 증도난대 공자역감기무야이 왕배지하시님 당시시하야 양하이선이면 기득불견이시리요. 증자왈 협견 첨수의 병우하휴라하며 자루월 미동이연을 관기색컨대 단난연이라 비유지수지야라하니 유시관지즉 군자지 소양을 가지의니라. 대영지왈 십일화 거관시지정을 금자미능이란데 청경지하야 이대 내년 연후에 이후대 하여하니 있고 맹자왈 금주인이 일양기 인지기자어든 호기고지왈 시비군자지 도야라 한데 알청손지하야 월량일계하여 이대 내년 연후에 이루다. 여지기 비의인된 사속이의인이 하대 내년 일이요. 공도자왈 외인이 계칭부자호변하나니 간문하야 있고 맹자왈 여기호변제리요 여부득이야루라 천하지생이.